안녕하세요. 임광자의 인체여행입니다. 오늘은 폐와 심장 간의 혈액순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바로 허파 속에, 그러니까 폐 속에는 바로 한쪽에 폐포가 3, 4억 개가 있어서 여기는 심장이 있어서 조금 적으니까 양쪽을 합치면 7억 개가 넘는 폐포가 있다겠어요. 근데 그 허파에는 근육이 없어요. 근육이 없는데 그 폐포 허파꽈리가 공기가 들여 마시면 늘어나고 그러면 또 날숨 때는 줄어드는데 바로 기압 차이로 일어난다고 했죠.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허파에는 근육도 없는데 잘 되느냐 하면은 바로 폐포에는 탄성섬유로 둘러싸여 있대요. 탄성섬유가 폐포에 있어서 폐포가 이렇게 날숨 때 덜 쭈그러들고, 그러니까 다시 들숨으로 이게 늘어났다 확대했다가 줄어들었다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될 수 있는 것은 폐포에 바로 탄성 섬유가 있어서 잘 되고 있다. 그거를 지난 시간에 탄성 섬유가 있다는 것을 빠뜨려서 오늘 보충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가슴통은 완전 밀폐되어 있어요. 밀폐되어 있는데 둘이, 허파와 둘이 살고 있죠. 그래서 가슴통이 밀폐되어 있어서 공기 한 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바로 가슴통이 늘어나면 기압이 낮아져 가지고 이렇게 허파도 늘어나서 같이 저게요. 왜냐하면 이 중에 늑막이 허파를 싸고 있는데 그 두 개 이 중에서 내막은 허파에 딱 붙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외막 바깥쪽에 있는 막은 갈비뼈에 딱 붙어 있어요. 갈비뼈 쪽에 붙어 있고 그게 붙어 있어서 그것이 잘 돼요. 가슴통의 기압 차이에 의해서 허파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걸 잘 할 수 있는 것은 늑막이, 내막은 허파에 밀착되어 있고 외막은 갈비뼈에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 속에서 바로 기압 차이로 호흡은 일어나고 그 다음 심장과 허파의 순환을 바로 폐순환이라고 그래요. 허파순환, 허파가 폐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이쪽에 보시면 여기 정맥으로 돼 있어요. 파란색이죠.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 심장은 4개의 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바로 허파는 풀무질, 우리 숨소리죠. 왜냐하면 얘네는 근육이 없어서 갈비뼈와 가로막의 상하 운동에 의해서 호흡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체는 그냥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이죠. 허파에서 혈액에. 그래서 이거는 풀무질로 편안하게 하고 있어요. 편안하게 하고 있는데 심장은 바로 자가 발전기가 있어요. 이 다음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건데 자가 발전기가 있어 가지고 이 심장의 그 저기는 바로 자기가 스스로 발전기에 의해서 심장이 팍팍팍 뛰어요. 뛰어서 바로 펌프질하는 거죠. 온몸으로 피를 내보내는 건데, 그래서 이 펌프질이 아주 힘들게 이 아줌마가 하고 있어요. 그러면 바로 이 허파와 여기 순환은 여 혈액 전체의 모식도의 순환계. 근데 여 두 개에 의해서 순환이 일어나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폐순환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은 온몸 순환이 되는데, 온몸 순환은 바로 혈액은 왜 돌까 해서 자세히 나오니까 여기에서는 참고로 그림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빨간색은 바로 동맥피고 바로 파란색은 정맥피예요. 근데 여기를 두 개를 잘 보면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심장은 네 개의 방으로 되어 있다 있어요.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했죠. 혈관, 동맥이나 정맥이냐는 심장을 기준으로 한다고요. 심장에서 나가는 피는 무조건 동맥이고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는 정맥이라겠어요. 그런데 바로 혈액은 바로 정맥피냐 동맥피냐는 허파를 기준으로 한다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온몸에서 지금 우심방으로 피가 들어가요. 그러면 그것은 우심실로 갔다가 우심실에서 허파로 가요. 이건 정맥피예요. 그래서 심장은 오른쪽은 정맥피가 있고 왼쪽은 동맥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여기도 그러면 심장에서 우심실의 피가 허파로 갈 때 이거는 심장에서 나가는 피가 흐르니까 분명히 동맥이에요. 그래서 폐동맥, 허파 동맥인데 정맥피가 있어요. 왜냐고 피는 허파를 기준으로 하고 혈관은 바로 심장을 기준하니까. 그런데 허파에서 동맥피가 아니 정맥피가 동맥피로 바꿔진 것이 바로 좌심방으로 와요. 심장에. 그럴 때는 심장으로 들어오니까 허파 정맥 또는 폐동맥이라고 그래요. 허파가 폐니까. 그래서 좌심방으로 와갖고 좌심실에서 온몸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심장에서 나가는 피는 전부 동맥이에요. 심장에서 나가는 피는. 그래서 여기가 바로 허파순환 둘이, 그 다음에 허파정맥, 허파동맥, 폐동맥, 폐정맥, 이것이 거꾸로기 때문에 허파동맥에는 정맥피가 있고 정맥에는 바로 동맥피가 있다. 그리고 온몸으로 심장에서 나가는 동맥에는 전부 동맥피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다음에 피는 왜 돌까 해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우선 여기서는 이렇게 일어나고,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죠. 여기 폐포에는 3, 4, 5개가 있는데 그거는 얇은 1층 막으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거기에서 모세혈관이 폐포를 싸고 있을 때 둘이 가스교환한다고. 근데 물질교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혈액순환 때 자세히 하겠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바로 심장에서 나가는 피가 흐르는 것은 동맥이에요. 심장으로 올라가는 거는 정맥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동맥이 바로 해서 각 조직에 바로 우리 온몸에 있는 것, 세포가 사는 동네들은 전부 조직이에요. 조직인데 그 조직 속에는 모세혈관이 이렇게 그물처럼 뻗어 있어요. 이 사이사이에 이제 세포들이 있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모세혈관은 아주 가늘어요. 적혈구가 겨우 들어갈 정도고, 이건 1층의 세포로 돼 있어요. 이것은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어요. 폐포에서의 모세혈관과 가스관을 할 때 모세혈관에 대해서 했는데 이건 1층의 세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로 맨눈으로는 안 보여요. 근데 동맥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 3층 구조예요. 3층으로 되어 있어요. 3층이라 두껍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동맥이 터진다면, 구멍이 난다면 출혈이 일어나요. 크니까. 그리고 주사를 놓거나 뭐 할 때 동맥에다가 주사 놓으면요, 피가 막 콸콸콸 쏟아져 버려요. 왜냐하면 심장에서 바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혈압이 세서요. 근데 정맥은 열로 심장으로 들어가는데 판막장치에서 쑥쑥쑥 올라가요. 천천히 올라가요, 정맥은. 그리고 주사는 정맥에 놔요. 천천히 흐르니까 정맥주사라고 부르죠. 그러면 여기 동맥 쪽에서 이렇게 가갖고 여기 모세혈관은 조직 속에 있다겠어요. 여기 세포들이 여기 사이사이에 다 있어요. 그러면 동맥피가 바로 정맥피로 바꾸는 것은 바로 모세혈관 조직이에요. 조직 속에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정맥피로 바꿔주면 이렇게 해서 심장으로 가는 거죠. 여기처럼. 그런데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뭘로 느낄 수 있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손목을 보시면 빨딱빨딱 뛰죠. 그 빨딱빨딱 뛰는 것이 바로 동맥이에요. 심장에서 팍, 팍, 팍 이렇게 피를 분출하기 때문에 그게 맥박으로 나타나서 팔딱팔딱 뛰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되고, 정맥은 손등에 있는 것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돼 있어요. 그게 바로 정맥이에요. 동맥은 대부분 우리 몸속으로 흐르고 정맥은 몸 바깥쪽으로 흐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니까 이거 여기 밑에 있는 것은 기저막이에요. 여기가 이제 세포 하나로 돼 있어요. 1층은 세포로 돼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모세혈관을 우리가 그냥 눈으로는 못 보지만 느낄 수는 있어요. 여러분이 팔뚝을 한번 탁 쳐보세요. 그러면 빨갛게 되죠. 그거는 우리 팔뚝 속에 있는 모세혈관이 바로 충격을 받고, 여러분이 때렸기 때문에 충격을 받고 붓게 된 것은 모세혈관이 확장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모세혈관은 그렇게 작아요. 그리고 물질 교환은 1층은 세포로 돼 있으니까 허파에서의 가스 교환처럼 이 모세혈관에서만 물질 교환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 둘은 조금이라도 터지면 바로 출혈이 일어나요. 그러나 모세혈관은 바로 1층은 세포로 돼 있어서 그 세포 세포 사이에 틈새가 있어서 혈액 속의 물질과 이 조직, 이게 세포들이 막 사는 동네니까 조직 속에 물질이 교환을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요.